안녕하십니까. 부천서울여성병원 아이원센터 과장 심종옥입니다. 환자분들이 이제 그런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요. 그러니까 어떤 병원을 선택을 해야 될 것이냐, 그런 것도 조언을 해드리면, 난임이라는 요 부분은 산부인과 내에서도 좀 특수한 분야입니다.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얘기긴 하겠지만 경험 많고 충분한 능력을 갖춘 그런 의사와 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할 텐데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일반인들이 좀 간과하기 쉬운 게 뭐냐면, 난임 치료는 의사 혼자 하는 건 아니거든요. 환자분들의 노력도 있어야 되고 의사들의 능력도 있어야 되겠지만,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연구실입니다. 연구실에서 하는 일은 뭐냐면, 좋은 정자와 난자를 선택해서 그 정자와 난자를 수정시켜서, 그래서 요 수정된 배아를 좋은 상태에서 잘 키워서 그 좋은 상태를 유지시켜서 요 난자를 보관하고, 그리고 그 보관된 그 배아를 나중에 이식하고, 이런 과정들을 담당하는 게 연구실이거든요. 그래서 의사와 병원을 보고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연구실의 능력 이런 거를 확인해 보는 것도 병원 선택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일반인들은 잘 모르시죠. 병원도 병원이고 의사도 의사고, 그리고 연구실이 그 역량이 얼마나 되는지 알기는 좀 어려운 점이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뭐 간접적으로 이제 뭐 그 병원의 뭐 임신 성공률이라든지, 그리고 요즘 사이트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서 이제 간접적으로 좀 알아보시면 병원을 선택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난임의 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난임은 불임이 아니고 3달 뒤가 될지 1년 뒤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반드시 임신이 가능한 경우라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좌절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그러실 필요 없고, 물론 그런 얘기도 있죠. 난임 환자들의 그 스트레스가 암 환자들이 느끼는 스트레스에 거의 준한다, 그런 얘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그런 마음은 공감하지만 이거는 반드시 극복될 수 있는 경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빨리 좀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난임 치료에 대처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행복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또 한 가지 조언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난임 치료에서 급한 마음에 이 병원에 찾아갔는데 몇 번 치료를 받았는데 안 된다. 그러면 이제 또 다른 병원으로 옮기고, 거기서 또 안 되면 또 다른 병원으로 이렇게 자꾸 옮겨 다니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경우는 전문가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지극히 손해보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하게 이 병원이 내 병원이라고 해서 그 병원을 정했으면, 그 의사를 정했으면 정말 여기서 나는 끝장을 봐야 되는, 나는 기어이 여기서 임신을 해야 된다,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그냥 그 병원에 매달리셔서 거기서 그냥 임신될 때까지 꾸준하게 한 병원 한 의사를 택해서 진료를 받으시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길게 봤을 때 훨씬 더 기간과 노력을 줄일 수 있는 좋은 방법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